Boogie woogie, boogie woogie. 아직도 금고 속에 가득 쌓아놓은 What we about to bring to you.
이거는 게토레이인 것 같고, 단시.
예, 이거. 예, 단시 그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
아, 이것도 안 신으셨네요?
예.
이게 다 좋은데 끈이 너무 잘 풀려요, 신고 다니면. 그리고 끝에 aglet이 무거워가지고 10m마다 끈이 풀립니다.
정말.
그래서 잘 묶어서 안에다 속에다 넣어야 돼요. 그래도 너무 아름다운 신발이죠. 조던 2 중에서는 생명을 <laughs> 가지고 있는 친구가 이 친구랑 던시랑 그 DB, 도원베커 그거 모델 정도 있는 것 같고, 이거는 뭐 거의 신발 조던 2개 람보르기니라고 보시면 되죠. 벤틀리나.
약간 단시가 워낙 조던 2를 좋아해갖고 이거하고 콜라보레이션 했는데 진짜 멋지게 잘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것도 되게 웃긴 게 조던이 인기가 너무 많았던 때였거든요.
예.
근데 전 세계에서 한국만 제일 먼저 발매를 했어요. 한국 온라인에서. 그게 착오인지 마케팅인지 모르겠는데 수량도 한국이 제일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30만 원이 넘었어. 39만 9천 원인가 했는데 사람들이 긴가민가한 거예요.
되게 비쌌어요. 예.
어? 이거 뭐지? 샀다가 괜히 똥 되는 거 아니야? 사고 나고 하루가 지나니까 미국 발매 한 바퀴 돌잖아요. 다 진짜 막 열 몇 쪽 막 이렇게 나오니까 값이 100만 원이 넘어간 거죠. 그때부터 사람들이 resell에 막 더 불을 끼얹는 약간 그런 사건이었던.
아, 미국에서는 이거 엄청 엄청 인기 좋았어요.
저는 여기에 들어있는 빨간 모자가 나스가 쓰고 있는 걸 봤어요.
예.
모자도 엄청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고급짐의 끝판왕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게 무슨 마이애미 샌드인가? 이 컬러가?
두 개가 있었어요, 이게.
아, 진짜요?
예.
하나 또 바자회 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이게 진짜 색깔이, 예, 완전 고급.
네, 너무 멋있죠. 이거는 더 비쌌거든요. 모자랑 붙어 있어서. 너무 이 디테일이 와. 그리고 나서 활? CNC 시가인 샴페인.
예.
그리고 같이 뿌릴 수 있는 요것도 뭐 OVO랑 같이 비슷한 시기에 나왔던 건데, OVO도 아까 있으시더라고요.
예, 그때. 요거 두 개.
아, OVO 비슷한 시기에 나왔는데 좀 생각만큼은 많은 인기를 얻지 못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퀄리티가 있는 그런 제품이죠.
예. 이게 OG 같은데, 새 거.
와,
근데 조금 여기 지금 가죽이 이렇게 됐는데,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한국에서.
이거는 OG가 아니고 레트로.
OG 아니에요?
네, 레트로.
아, 레트로 이거.
한번 레트로.
아.
왜냐면 OG 실루엣이 아니어서.
그러면은, OG는 이것도 레트로고,
이거 뭐지?
이거 미국 뭐 기념해서 나왔던 것 같은데, 예.
아, 맞아요.
이것도 레트로. 이것도 레트로.
레트로요. 이 박스가 아니라 하여튼 뭐 <laughs> 어딘가 있겠죠.
예.
요것만 해도 사실은 굉장히 요새 구하기 쉽지 않은 01년 모델이거든요. 피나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예.
그리고 이지 이제 700.
700, 700, 700, 700, 700, 700, 700, 700, 700 V2, 700 V2 Static. 아, 요게 떡상했습니다. 엄청 귀해졌고요. 이제 요거, 이거 귀해있네.
내가 신고 있고. 예.
유후!
이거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를 바자회에서 <laughs>
그 바자회 어디? 아, 이거 요새 한 진짜 1000불 정도 넘죠.
그것,
그냥 부르는 게 값이죠.
예. 거기 바자회 때 그것도 60만 원인가? 누가
그렇게 하셨을 때 바로 팔렸나요? 아니면은
그건 아예 그냥 딱 예.
아, 알고 갔구나.
그런 것 같아.
나도 알았으면 좋았을 거야. 막 주변에 이렇게 신발 많으면은 선물로 신발 많이 주시죠.
그러니까 많이는 아니고 주는 몇 명한테만. 몇 명한테만.
옥스포드 탄탈람 이것도 굉장히 귀한. 그 당시에는 뭐 짚신이네 뭐네 이런 말이 많았는데
그 당시에는 제일 제 인기 없었어요.
제일 인기 없었는데 지금은 뭐 엄청납니다. 이거는 한번 형님 이 신발 관리 토탈 솔루션 한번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귀한 신발들이 그냥 상해버리면 또 아쉬우니까 또 온도까지 조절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문락.
문락, 문락.
문락.
야, 문락을 뵙습니다. 진짜. 그때는 막 이 정가품 볼 때 요 막 방향 보고 막 그랬거든요.
예.
가품에 속아보신 적 없어요?
전에 한번 어디에서 인터넷에서 뭔가를 샀는데 딱 받았는데 아무래도 이상해갖고 다시 돌려보냈어요.
네. 네.
한 번 딱.
아,
그리고 그 후로 인터넷을 안 사.
맞아요. 그 느낌이 있어요.
예.
냄새도 다르고 내가 늘상 오픈하던 그 박스가 아니었을 때 느껴지는 그 쎄함이 있어. 이거 이상한데? 하면서 이제 와, 350 뭐 그냥 이런 거는 다 그때 아디다스 같이 받으신 것들이고.
네. 벨루가도 두 개 있었는데 그 오렌지 색깔 들어간 거.
V2 벨루가요?
예, 그것도 그때 하나
예, 바자회. 진짜 이런 세상 핫한 바자회 나도 가고 싶다. 지브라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지브라가 처음 나왔을 때는 최고.
맞아요.
그러니까 나도 저거 보고 너무 예뻐갖고 막 그랬는데 이제야 너무 많아져갖고.
네, 화이트.
근데 얼마 전에 그 칸예 웨스트가 저 포브스에서 잡지에서 billionaire로 공식
네. 네, 1조 원. 1조 2천억 원이죠.
1.2 billion이니까 한 1조 4천억 원씩.
아, 1.2 billion. 예, 그렇죠. 좋겠네요. 근데 그분은 진짜 이뤄놓은 게 너무 많으니까.
예.
이런 뉴발란스도 보통 좋아하세요?
요새 이제 달리기, 예, 달리는 저거여서,
아, 이거 다 실제 신으시는 거. 요새 뉴발란스가 새로 또 이제 주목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리바이스하고 콜라보레이션 한 것도 바로 솔드 아웃 됐다고 그러던데.
디자인적으로. 아, 예. 네, 뭐 992는 서버가 터지고요. 992가 이제 스티브 잡스가 신었던 거. 그다음에 뭐 리바이스나 더블 탭스 이런 거는 다 그냥 바로 솔드 아웃이고, 카사블랑카랑 콜라보레이션 한 것도 없어서 뭐 못 구하고.
카사블랑카 거 되게 예쁘던데.
예, 뭐 예쁜데 국내 20졸인가 30졸인가 나왔다고 소문을 들었어요. 하여튼 뭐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나이키와 대적할 게 이지나 저런 거였다면 지금 뉴발란스가 무섭게 좀 올라오고 있어갖고 좀 계속 집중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신발을 진짜 종류별로 다 한 번씩은 신어보시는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제 진짜 내가 달리기 하면서 신는 신발도 주로. 예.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건 아니고.
이거는 달리기 할 때 신는 신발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거는 아니고.
이야, 미국에 뭐 공연이나 출장 가시면은 운동화 샵 언제나 다니시나 봐요.
예. 한 번씩은,
아, 그때 LA에서 뵀을 때 한번 같이 갔으면 재밌었을 텐데.
아, 그러게.
네, 저도 맨날 다니거든요.
그때 근데 너무 스케줄이 타이트해갖고 어디 갈 수 있는 시간이 전혀 없었어.
바쁘셔. 네, 바쁘신 것 같아요.
요새 요게 이제, 예, 러닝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좀 주목받는 신발이고,
호카 오네오네. 네. 아, 이 러닝으로도 편해요? 왜냐면은 일상화로만 편한 거는 제가 잘 알고 있었는데 신발이 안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러닝으로. 아, 러닝으로,
너무 가벼워서. 호카 원원 아닙니다. 호카 오네 오네입니다.
오네 오네. 그리고 이게 아직 이제 한국에 발매 안 된 건데, 하이페리온 엘리트, 이게 한국에 나 외에 한 몇 명 없는, 아직 발매 안 된 거.
브룩스 모델이. 형님 운동은 달리기만 하세요?
달리기하고 철인 3종 경기.
아, 정말 힘들다. <laughs> 다른 편안한 제가 같이 할 수 있는 운동 이런 거 없어요? 당구라든지.
<laughs> 자전거 200km 타기. <laughs> 아니, 200km 항상 그렇게 타지 않는데.
200km면은 여기 대전이 200km 아닌가요?
얼마 전에 여기서 한 번도 안 내리고 200km 타는 거 했었어요.
몇 시간 걸려요?
6시간. 여기 그 Zwift라고, 예, 그거 켜놓고.
아, 그 소문 들었어요. 그러면 사람들 막 같이 막 배틀하는 거죠.
그러니까 게임처럼 실제로 세계 어느 곳에나 로그인해갖고 이제 막 같이 타는 거지.
그럼 사람 얼굴이 보여요?
아, 자전거 타는 거 그대로 보여요.
그럼 여기서 카메라가 어디 있어요?
내가 보이는 게 아니고 게임 캐릭터가 되는 거지. 예, 보여줄게.
아,
일단 더 보고 있어봐요.
근데 저건 전 미국 뉴스에서 봤거든요. 콜테즈 베이직. 이게 이제 조던 one 박스가 쫙 있는데,
예.
아, 030. 아, 이건 파인 그린. 요즘 것들 다 있으시네요. 시카고를 뵙습니다.
시카고도 두 개 더 있었는데 그때 바자회에서.
바자회. 그 바자회를 빨리 다시 한번 열어요.
<laughs>
바자회 시급합니다. 현자회. 와, 한번 신으신 것도 다시 여기다 좀 넣어놓으시나 봐요.
예, 이거 한참 동안 못 신어갖고 다들.
이거는 게임 로얄. 게임 로얄이고, 베이런스. 이게 섀도우고요. 요건 이제 저거 뭐야, 백보, 셰럿 백보 2.
얼마 전에 나온 거. 예.
어? 이거 뭐지? 그거다. 안 유명한 건데 하여튼 안 유명한 거. 밑에도 더 이상 까면 안 될 것 같고, 번호를 보면 좀 아는 것도 있는데 023? 이거 black toe인가 본데?
Black toe 거예요, black toe.
Bred toe, black toe 이런 거 다 있으시고, 이게 오늘 신으신 탑중에 랜스 마운틴까지.
예.
랜스 마운틴. 와.
벗겨야 되는데 이건.
근데 자연스럽게 좀 벗겨져야 되는데 이게 너무 신발이 많으셔서 하나를 오래 신으시질 않으시니까 벗겨질 때까지 하려면 매일매일 좀 신어줘야 되는데. 와, reverse 백보드.
백보드도 있었는데
네, 바자회. <laughs> 아니, 바자회. 와, 가고 싶다, 바자회.
이걸 한번 더 이렇게 확 정리 다 하려고 했었어 갖고 그 바자회 때 많이 내놓긴 내놨는데 그러다 그러니까 또 <laughs>
예. 네. 또 생기고. 오! 와, 이거는 진짜 보기 힘든 건데. 범고래, 검흰. 야, 다 있으시네요. 와, 이거는 되게 사기 힘들었을 텐데. 손으로 사신 게 아닐 것 같은데. 이게 black toe고요.
블랙도 아마 두 개 있을 거예요.
네, 아까 저기 1, 2호가 네, black toe 있었어요.
예.
이야, 캐롤라이나.
예.
요새 뭐 조던1이 워낙 핫 이슈니까요. 네. 이것도 옛날에는 엄청 전설 중에 레전설이었는데
요새는
나름 살짝 비인기는 밑에 놓으셨네요. <laughs> 이야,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아, 한 바퀴를 다 돈 것 같은데.
안 힘드세요?
아, 너무 재밌어요. 아내를 못 봐서 너무 아쉽고, 예.
재밌어요?
일단 이거 뭐 다 보여드리긴 보여드렸어야 되는 거라서. 왜냐면 저는 이 13만 스니커 매니아들을 대신해서 왔기 때문에 누가 왔어도 이건 다 보고 싶어 했을 거예요. 그래서 볼 수 있는 만큼 다 봤는데 일단 또
저기 안에는 이제 아디다스하고 콜라보 된 것들만 따로 이렇게 좀 넣어놓은 게 있는데,
아, 저쪽 화장실에 뭐 샤워실에도 꽉 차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너무너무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아니 와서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신발에 대해서 다시 막 이렇게 신나하면서, 예, 이야기한 것 같아요.
진짜 신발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는 영원히 끊을 수가 없는 거고 너무 즐거운 취미고, 그래도 이걸 지금까지 저의 어렸을 적 그런 우상이 약간 지금까지 이렇게 신발을 계속 가지고 뭔가 collect을 하시고 있다는 게 너무 멋있으시고, 뭔가 나중에 바자회를 하시면 꼭 저를 <laughs> 불러주시고, 제가 만약에 그런 바자회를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다 열심히 해서 한번 우리 와코탭이라고 하거든요.
예,
우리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기다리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좋은 또 일 많이 하시니까 뭔가 그런 거 있으면 저도 또 많이 내고 그렇게 한번 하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예.
뭐 못 보여주신 게 있다거나, 이거가 아까 궁금했는데 뭐예요?
아, 이거는 내가 이제 마라톤 풀코스, 예, 그거 처음 도전할 때하고 그 다음에 도전할 때 이제 도전하면서 한 명한테 10,000원씩 기부하라고.
42.195.
그래서 365명을 모집해갖고 이름을 다 쓰고 그다음에 풀코스 도전을 하고, 그거 금액은 장애 어린이들 네, 치료비로 했던 거.
네. 네.
그래서 이거 매년마다 이제 마라톤 풀코스 도전할 때.
그 10,000원씩 받는 것도 받는 건데 연락 돌리는 것도 일일 것 같은데 이름들 보니까 다 후덜덜한 분들 이름이 써있던데.
아니, 근데 뭐, 그러니까 내가 전화해서 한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인스타로 올려갖고, 인스타 통해갖고, 그냥 이제 병원으로 기부하고, 그 다음에 올리면은 내가 그 이름 다 이제 바로 전날 다 써갖고, 와이프가 다 써줘서, 예.
네. 아, 네네네네. 아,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저도 신발 막 해서 기부하고 이런 걸 많이 하고 있거든요. 많이는 아니지만 대비해서는 너무 부끄럽지만 앞으로 뭐 그런 것도 한번 같이 해보는 것도 너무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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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그러니까 신발 좋아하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그걸 또 어떤 뭐 작게라도 좋은 일 할 수 있는 것도, 그것도 너무 의미 있으니까.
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아, 이거 놔뒀다. 이거 깜빡했다. 이거 재밌는 박스인데.
Boogie woogie, boogie woogie. 아직도 금도 속에 가득 쌓아놓은 What we about to bring to you.
오!
그래서 요런 저것도 있고.
이거 옷인데요? 와, 너무, 와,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My city place in a blaze.